2022년 7월 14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1898년 프랑스 과학자 마리 큐리와 그의 남편 피에르 큐리에 의해서 우라늄 광석인 피치블렌드에서 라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라듐은 방사선을 내뿜는 은빛의 금속 물질로서 원자력 에너지로 쓰이는 우라늄의 3000배 이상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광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체에 피폭되는 순간 피부는 물론이고 몸속의 세포 그리고 장기를 녹여서 수일 내에 사망케 하는 그런 위험한 물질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단지 라듐이 매력적인 광물이라고 여겨서 손톱에도 바르고 입술과 치아에도 바르는 무지를 보였습니다. 라듐 0.1 마이크로그램으로 사람은 방사능에 오염됩니다. 보이지 않는 광물로 노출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죽는 것입니다. 이렇듯 사람이 얼마나 연약하며 무지한 존재인지 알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겉사람과 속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겉사람은 매일처럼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 앞에 장사 없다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건강한 자도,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갖췄다고 말하는 자도, 세상에서 어떤 누구도 부럽지 않을 만큼 성공한 자도 모두가 겉사람은 낡아지고 죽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겉사람이 연약하고 쇠약해질지라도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잠시 받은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영원한 영광을 바라볼 수 있다고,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오늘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겉사람이 중요하지 않다, 겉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보잘것없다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겉사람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 낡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원리를 적용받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면 겉사람은 땅으로 돌아가고 속사람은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시련과 고난 앞에서도 결코 절망하지 말고 하늘의 영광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롭게 변화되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부활의 영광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이 비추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